나의 삶은 언제나 여기서 시작된다. 새벽마다 붉은 해가 떠오르기 전에 한 사람이 시장 한켠에서 하루를 시작한다. 그는 사십 년간 수박과 흙, 땀과 사람들을 친구 삼아 살아왔다. 할아버지는 혼자말로 수박을 다듬으며 사람 사는 건 참 단순하지만 동시에 참 어렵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온 세월이 이렇게 보상받지 못할 때도 있더라. 손님이 웃으며 할아버지, 오늘도 수박 진짜 달아요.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그래, 맛있어야 사람들이 웃고 행복해지지. 돈보다 중요한 건 웃음이야, 잊지 마. 하지만 세상은 늘 공평하지 않다. 성실함과 노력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순간이 존재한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은행에 대출을 좀 받으러 갔을 때였다. 은행원이 서류를 내밀며 차갑게 말했다. 이런 장사하시는 분들은 신용 기록이 부족해서 대출이 어렵습니다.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고 너무 속도 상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장사를 하면서 모아온 돈과 성실함은요? 그건 왜 안 보시나요? 은행원은 서류를 흔들며 규정입니다. 감정은 배제됩니다. 숫자로 판단하는 거죠. 할아버지는 속으로 작은 한숨을 쉬었다. 세상은 참 가혹하구나. 성실함과 정직이 아무 의미 없을 때가 있구나. 그날 이후 은행원의 마음에도 묘한 감정이 남았다. 하지만 그때는 알 수 없었다. 시간이 흐른 뒤 이 감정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몇 년 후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은행원은 승진하며 성공을 누렸다. 겉으로는 완벽한 삶 같았지만 마음 한켠에는 늘 찜찜한 기억이 남았다. 은행원은 거울 앞에서 그때 그 할아버지의 일을 자책하며 왜 그때 제대로 대해주지 못했을까? 저 사람은 정말 사십 년 동안 묵묵히 살아온 사람인데 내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이제야 깨닫는다. 성공이라는 화려함 속에서도 인간의 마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과거의 부당함이 남긴 상처와 죄책감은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다. 또 몇 년이 흐른 어느 날 은행원은 결국 그 오래된 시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단순한 수박이 아닌 사십 년 인생의 진심이었다. 은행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할아버지 앞에 서며 말했다. 할아버지, 그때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너무 오만했고 성실하게 살아온 할아버지를 제대로 존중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침묵을 이어가시더니 무슨 말씀을 하시나요? 은행원은 무릎 꿇으며 눈시울까지 붉히며 말했다. 제가 그때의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마음을 다해 사과하는 것이 진정한 시작이라는 걸요. 수박 한 통에도 정성을 담아온 삶. 그 앞에서 누군가가 무릎 꿇고 사죄하는 순간 세상은 잠시 멈춘 듯 했다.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쉬며 은행원을 바라보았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 세상은 늘 공평하지 않습니다. 노력한다고 항상 인정받는 것도 아니고 성실하다고 다 보답받는 것도 아니죠. 하지만 한 가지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건 자신의 삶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돈, 명예, 지위보다 중요한 건 자신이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왔는지, 어떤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했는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중요한 건 깨닫고 반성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면 충분히 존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은행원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할아버지, 이제야 정말 배웠습니다. 성실함과 진심 앞에서 모든 걸 배웠습니다. 성실함은 눈에 보이지 않을 때 더 빛난다. 시간이 지나도 마음이 흔들려도 진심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할아버지는 시장 한가운데에서 손님들에게 웃으며 외치고 있었다. 오늘 수박도 달아요. 마음도 함께 달게 받아주세요. 은행원은 재빨리 다가가 손을 맞잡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제가 살아가는 방식도 바뀔 것 같습니다. 세상은 빠르고 화려한 것만 칭찬하는 듯 보이지만 묵묵히 자신을 지켜온 사람에게 돌아오는 진심은 오래간다. 오늘 당신은 누군가의 삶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가?